우리 북대구 가요제 심사 결과를 발표하겠습니다. 먼저 인기상 세 분입니다. 우리 시상은 우리 박영환 고문님께서 해주겠습니다. 다 올릴까요? 자, 참가하신 분들 다 무대 앞으로 오십시오. 네. 음. 안 되신 분들 미안해서 내가 안 불렀는데. <laughs> 예. 세 분입니다. 예, 성함만 부르겠습니다. 성함만. 먼저 인기상 김상롱님 어디 계십니까? 김상롱님 안 계십니까? 아, 예. 자, 이거 마이크 잡아요. 불러주세요. 아이고, 데스크에 그냥 하시면 됩니다. 예. 자,
예. 기아는 사단법인 한국예총문화예술원 북대구지회 가요티비 북대구 총국에서 주최한 제일 회 가요제전에 참가해 우수한 가창력으로 이와 같이 수상하였으므로 이 상을 드립니다. 이천이십삼 년 시월 이십구일 예, 한국예총문화예술원 북대구 제정 박나경.
박수 한번 주세요. 네. 상금 십만 원입니다. 네. 자, 포토 사진 찍으시고요. 두 분 나오셔갖고. 네. 자, 자, 하나, 둘, 셋. 오케이. 수고하셨습니다. 자, 두 번째, 그대로 계시고요. 두 번째 인기상 손국희님입니다.
인기상 송국희 이하 동문입니다.
네, 상금 십만 원입니다. 네. 자, 한번 보시고요. 표정 치주시고 하나, 둘, 샤카. 오케이, 감사합니다. 자, 세 번째 인기상 지상호님.
인기상 지상호 이하 동문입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사진 찍으시고요. 네, 자, 다음은 장려상입니다. 우리 장려상은 우리 박영주 상임 고모님께서 시상을 하시겠습니다. 무대 앞으로 모시겠습니다.
그럴까요? 제가 해볼게요. 장애상 상장 좀. 음, 음, 원래 이게 있어야 되는데. 자, 장애상 두 분입니다. 먼저 박옥숙님. 예, 상장, 상장 기하는 사단법인 한국예총문화예술원 북대구지회 가요티비 북대구 총구에서 주최한 제일 회 가요대전에 참가해 우수한 가창력으로 위와 같이 수상하였으며 이상으로 상을 드립니다. 이천이십삼 년 시월 이십칠일 사단법인 한국예총문화예술원 북대구지회 나 박나경. 네, 상금 십만 원입니다. 자, 사람 찍으시고요. 예. 하나 둘, 자, 예, 수고하셨습니다. 한 분 더 계십니다. 장애상. 자, 두 번째 분 오상글님입니다. 상장 이하 동무입니다. 상금 십만 원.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자, 이번에는 이제 동상입니다. 시상은 우리 쓰리에이치 엄상 임상부 회장께서 해주셨습니다. 동상. 상장 그대로 주신 내용 똑같으니까. 예. 자, 동상은 세 분입니다. 먼저 첫 번째로 동상 정상원님. 상장 내용 똑같습니다. 네. 상금은 이십만 원입니다. 상장 주셔야죠. 상장, 동상 정상원.
네, 상장, 동상 내용은 이하 동부입니다. 상금 이십만 원입니다. 박수 한번 주십시오. 네, 사진 찍으시고요. 네. 자, 세 분 중에 두 번째 동상 최병기님입니다. 상장 내용은 똑같습니다. 상금 이십만 원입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네, 자, 동상 세 번째 분입니다. 마지막 동상 이진미님입니다. 상장 내용 똑같습니다. 상금 이십만 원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사, 예, 사진 찍으시고요. 네, 우리 부회장님 그 은상까지 시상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상금 삼십만 원 은상입니다. 은상은 가수 인증서가 수여되겠습니다. 정학수님입니다. 상장 이하 내용 똑같습니다. 상금 삼십만 원입니다. 꽃다발 증정해드리고요. 네, 사진 한번 찍으시고요. 네, 박수 한번 주십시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제 마지막 금상 대상 두 분이 남았습니다. 우선 금상 시상은 오늘 심사위원이신 배원호 작곡가님을 모시겠습니다.
자, 금상도 상금 오십만 원, 그리고 가수 인증서가 부여되겠습니다. 자, 금상 참가번호 십오 번 나유정, 상장 금상 내용 이하 동문입니다. 축하합니다. 상금 오십만 원입니다. 네, 꽃다발 받으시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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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제 마지막 대상 한 분이 있는데, 우리 오늘 심사하신 우리 배원호 작곡가님 심사 내용 간단하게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혹시나 했는데 역시나였습니다. 어, 가요총국 티비 북대구 가요제 역시 수준 있고 뭐 한 분 한 분이 모두 열정적으로 노래를 부르신 아주 멋지신 분들이었습니다. 한 가지 아쉬운 점은 참 열여섯 분 모두가 다 상을 받아야 될 실력들인데 다 못 드리는 점 너무 송구하게 생각합니다. 일단 받으신 분들 축하드리고요. 못 받으신 분들 위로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제가 들은 얘기인데, 아, 심사 중에 아주 격론이 심했습니다. 아주 실력대로 혹시나 좀 섭섭한 분이 계시더라도 또 내년도에 있으니까 추후에, 예, 의심 없이 그런 기분으로 참가 임했으면 고맙겠습니다. 이제 마지막 대상 한 분입니다. 우리 대상에는 우리 북대구 지회의 박나경 지회장님께서 해드리겠습니다. 나오십시오. 예. 자, 한국예총문화예술원 가요티비 북대구 총국 대 가요제 대상, 이 앞에 계신 분 중에 한 분입니다. 예. 자, 대상 남자 아니면 여자죠, 그죠? 예. 발표하겠습니다. 제일 회 한국예총문화예술원 가요티비 북대구지회 대상 황영애, 박수 부탁드립니다.
예, 상장 대상 하는 사단법인 한국예총문화예술원 북대구지회 가요티비 가요제전에 참가해 우수한 가창력으로 위와 같이 수상하였으므로 이 상을 드립니다. 이천이십삼 년 시월 이십구일 사단법인 한국예총문화예술원 북대구지회장 박나경 축하드립니다. 상금 백만 원, 상장 꽃답을 드리겠습니다. 앵콜송 준비 좀 해주시고요. 앵콜송. 자, 대상 상장. 예. 이거, 이거, 이거 줘야지. 나머지 나중에 됐다. 자, 대상 앵콜송 듣도록 하겠습니다. 황영애. 예.
제목.
음, 아, 끼 안 줬구나. 아이고. 예, 예, 예. 예. 자, 단체 시상을 참 사진 한번 찍겠습니다. 예. 예. 예, 앞으로 나오시고요. 예. 우리 저 심사하신 선생님들 자리 같이 함께 해주시 부탁드립니다. 예. 네, 좋습니다. 자리해 주시고요. 우리.